안녕하세요. 화우공익재단 교실법대회 준비위원회입니다. 제8회 교실법대회 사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교실법대회가 무엇인지, 법은 무엇이고 어떻게 구성되는지 설명하고 마지막으로 올해 열리는 제8회 교실법대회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교실법대회는 청소년들이 교실 안팎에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를 관찰하고 스스로 법을 만들어보는 법경연대회로 화우공익재단이 주최하고 법무법인 화우가 후원합니다. 참가 자격은 서울, 경기, 인천 소재의 중학생, 고등학생으로 이 나이에 해당하는 학교 밖 청소년, 대안학교 학생들도 당연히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교실법 대회는 개인전이 아니라 2인에서 4인으로 팀을 구성하여 참가해야 하는데요. 준비 과정에서 친구들과 주제를 선정하고 토론을 하면 재미도 있고 법의식도 자연스레 높아지겠지요. 대회 진행 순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2인에서 4인으로 팀을 구성하고 팀원들과 협력하여 법안의 초안을 만듭니다. 이후 예선 서류 접수 기간에 참가 신청서와 법안, 법안 소개서를 함께 제출합니다. 예선 서류 심사를 통해 본선 진출팀이 발표되면 본선 경연 전까지 법무법인 화우 변호사들이 제공하는 멘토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선 경연은 법무법인 화우에서 오프라인으로 개최되며 각 팀별 발표가 끝나면 심사를 거쳐 순위가 발표됩니다. 교실법 대회 심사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예선 심사 기준은 법안의 참신성, 공익성, 논리력과 설득력, 실현 가능성, 법안의 취지 구현도 이렇게 5가지로 구성됩니다. 좀 더 풀어서 설명해 볼까요? 법안이 얼마나 참신한 주제를 담고 있는지, 법안의 제정 목적이나 실현 방법이 정의 실현과 인권 보호적인 요소를 담고 있는지, 얼마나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는지, 법안이 현실 속에서 작동할 수 있는지, 법을 만들게 된 취지를 법으로 얼마나 잘 구현하였는지를 판단합니다. 다음은 본선 심사 기준입니다. 예선 심사 기준의 4가지 요소에 3가지 요소가 더해집니다. 형식은 법안으로서의 형식을 잘 갖추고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그 다음 발표 표현력으로 심사위원과 대중 앞에서 얼마나 팀의 법안을 잘 발표하는지, 팀원들이 얼마나 협동하고 있는지 판단합니다. 마지막으로 문답 점수 및 이해도는 발표 이후 이루어지는 심사위원과의 문답 시간에 얼마나 성심성의껏 답변하는지, 내 손으로 직접 만든 법안에 대한 이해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심사합니다. 다음은 교실법 대회에서 매우 중요한 법이란 과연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법은 국가의 강제력을 수반하는 사회규범입니다. 사회 구성원이 지켜야 하는 규칙이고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법은 크게 헌법, 법률, 시행령과 시행규칙, 자치법률, 행정규칙 등으로 나뉘며 계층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상위에 있는 헌법은 국가의 통치체제와 기본권 보장의 기초에 관한 근본 규범으로 모든 법률은 헌법에 위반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법률은 국회에서 법률이라는 형식으로 제정한 규범입니다. 시행령과 시행규칙은 법률의 하위 법령입니다.
법률의 모든 내용을 세세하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법률에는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을 간결하게 담고 하위 법령에 그 법률을 시행하기 위한 세부 규정을 담습니다. 시행령은 대통령이 제정하며 시행규칙은 각 부처 장관이 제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 자치법규인 조례와 규칙은 지방자치제에 따라 지방사무에 대해 자치입법권을 갖는 지방의회가 법령의 범위 안에서 제정한 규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정규칙은 행정기관 내부 또는 상급기관이 하급기관을 규율하기 위해 만든 규정으로 원칙적으로는 국민에 대한 직접적인 구속력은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만들게 되는 것은 법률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하나의 법은 편, 장, 절, 관의 계층적인 법률 체계에 따라 제정이 됩니다. 조문수가 많을 때 구분 단위로 사용이 되지만 조문수가 적을 때는 아래 단계들은 생략되기도 합니다. 왼쪽 예시의 민법에서 민법이라는 제목 아래 제1편 총칙, 제1장 통칙 이후에 비로소 조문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예시인 재외동포법을 보면 법률 제목 아래 조문이 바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법의 내용을 범주화하고 싶을 때 이렇게 체계를 나누고 조문을 배치하면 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법명 아래 장으로 범주를 구분하고 장별 조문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각 법의 조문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의 법조문은 조, 항, 호, 목의 체계로 구성됩니다. 편, 장, 절, 관과 같이 큰 범주를 나눌 때에도 보았지만 법은 대체로 계층적인 체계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예시의 제10조의 2가 조에 해당하고 그 다음 동그라미 1이 항입니다. 즉 제10조의 2 제1항이라고 읽습니다. 항 아래 호, 호 아래 목이 배치됩니다. 제2항을 보시면 그 아래 제1호부터 9호까지 있고 제9호 아래 가부터 다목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법의 내용은 총칙, 본칙, 부칙, 벌칙, 부칙 등으로 구성됩니다. 총칙에는 법의 목적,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 해석, 적용 범위나 다른 법률과의 관계 등이 들어갑니다. 본칙은 실체적 규정이고 부칙은 기본 규정을 보충하기 위한 규칙을 말합니다. 벌칙은 제재사항과 처벌 규정을 담고 있고 모든 법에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부칙은 시행일, 기존 법률의 폐지에 관한 사항, 이 법과 연관된 다른 법률의 개정 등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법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종합해보면 우선 만들고 싶은 법의 종류와 내용을 떠올려보고 법의 제목, 제정 취지, 목적을 구체화해봅니다. 그 다음 이 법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단어의 개념을 정의하고 이 법의 적용 대상은 누구일지, 내용은 무엇인지 법으로 규정하고 싶은 것들을 조문으로 만들면 됩니다. 법안이 만들어지면 우리만 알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법이 되도록 국민들이 입법 청원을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이 법령의 제정, 개정 또는 폐지를 요청하는 행위를 입법 청원이라고 합니다. 입법권은 국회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민이 만든 법안이 바로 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법 청원이라는 제도를 이용하여 국회에 입법을 하도록 요청하는 행위를 통해 입법에 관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입법 청원에는 의원 소개 청원과 국민동의 청원이 있습니다.
의원 소개 청원은 국회의원의 추천을 받아 청원서를 직접 국회에 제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을 직접 알기도 어렵고 알더라도 만나기도 어렵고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아 2010년부터 국민동의 청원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시는 국민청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청원서를 등록하고 등록 후 30일 동안 100명 이상의 찬성을 받으면 이 청원서가 일반에 공개됩니다. 이후 또 30일 동안 국민 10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으면 국회에 이 입법안이 보내져서 실제 입법이 될지 본격적인 심사를 거치게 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법을 만들 때 참고하면 좋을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가법령정보센터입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법이 담겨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미 제정된 법이 있는지 법의 내용이나 형식을 참고하고 싶을 때 이용하면 아주 유용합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국회 사이트입니다. 국회는 입법권을 갖고 있는 곳이죠. 법률과 의안 정보, 정책 참고자료 등을 찾고 싶을 때에는 국회 사이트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 의안정보 시스템입니다. 아직 법으로 제정되지 않은 법률안을 찾거나 모니터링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 올라가 있는 법률 제정안 또는 개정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법이 입법 절차 중 현재 어느 과정을 지나 만들어지고 있는지, 심사 과정의 의견들이 모두 공개되어 있으니 한번 방문해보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개최되는 제8회 교실법 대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제는 자유주제이니 팀원들과 논의하여 만들어보고 싶은 법을 직접 선정하면 됩니다. 예선 접수는 9월 8일 월요일부터 9월 29일 월요일까지 3주간 진행됩니다. 화우공익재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교실법 대회 공지글에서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 받은 후 신청서와 법안 소개서, 법안 초안을 작성하여 이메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본선 진출팀은 10월 15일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되며 문자와 메일로도 개별 안내드립니다. 본선 경연은 11월 14일 금요일 법무법인 화우의 화우연수원 강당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본선 경연의 방식이나 날짜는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변경 사항이 생기면 바로 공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법은 우리 사회의 질서와 정의를 세우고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 중 하나이지요. 실제로 우리 주변 대부분의 것들은 법으로 규율되기는 하지만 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법에 규율하거나 법으로 처벌하려고 할 경우 법 만능주의에 빠질 수도 있어요. 법을 만들 때 꼭 필요한 법인지 생각해보고 도덕이나 기타 사회상규, 대화와 타협으로 충분히 해결 가능한 것들은 법제화를 지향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법이란 공정하고 실현 가능해야 하고 지나치게 복잡하거나 세세하게 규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법이 사회와 수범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교실법 대회를 통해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고 법의 필요성과 한계에 대해서도 고민해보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실법 대회 사전 준비 영상을 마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